안녕하세요, 아자자입니다. 저는 아티스틱 디지타이저를 이용해서 자수 파일을 만드는데요. 어, 이 아티스틱 디지타이저의 장점이 한글이라 쉽고 이해하기 편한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한글로 된 무료 강의가 많이 없어서 거의 독학 수준으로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답답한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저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티스틱 디지타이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가장 간단한 인더후프 파일을 만들 건데요. 인더후프 파일은 말 그대로 후프 안에서 완성작을 만들 수 있도록 제작된 파일입니다. 가장 간단하고 쉬운 티매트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Shape 탭에서 직사각형 모양의 티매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Shape에서 직사각형을 클릭하고 이렇게 쭉 드래그로 끌어주시면 이런 네모난 모양을 만들 수 있죠. 쉽게 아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모든 도형들은 여기 보시면 펜 아웃라인과 채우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인더후프 파일에서는 아웃라인을 이용해서 박음질을 할 거기 때문에 채우기는 필요가 없죠. 그래서 여기는 X로 해서 채우기는 없애줍니다. 그리고 여기 오브젝트 선택 창을 누르면 방금 그린 직사각형 도형에 대한 이런 자세한 정보가 나와요. 너, 여기서 너비랑 높이를 한번 바꿔줄게요. 아, 원하는 크기의 티매트를 만드실 수 있지만 저는 백이십, 높이도 백이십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지금은 비례 표시에 체크가 안 돼 있어서 제가 원하는 대로 너비랑 높이를 하나씩 하나씩 조정할 수 있지만 이제 비례를 눌러 놓으면요, 여기서 이렇게 똑같이 바뀌기 때문에 정사각형 만들 때는 좀 편하죠. 이렇게 너비랑 높이를 해주고요. 모서리가 지금 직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둥근 정도를 이용해서 굴려줄 수 있어요. 둥근 정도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굴려줄게요. 그리고 지금 보면 여기 X축과 Y축이 지금 좀 어긋나 있죠? 아까 대충 그렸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여기서 영 콤마 영을 맞춰주셔도 되지만 이 미싱 모양 아이콘 누르면 맨 아래에 후프 중심에 맞추기가 있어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항상 후프의 중심에 오브젝트를 잘 맞춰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인더후프 파일을 만들 때 좀 가장 중요한 거는 창구멍을 내는 거예요. 인더후프 파일을 만들 때 디자이너의 의도에 따라서 다양한 순서의 인더후프 파일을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일단 솜을 넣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일을 하나를 더 복제를 해줄게요. 지금 이렇게 복제를 하면 순서가 일 다시 이 이게 두 개가 생겼어요. 지금 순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나눠지지 않거든요. 이럴 때는 오브젝트 순서 자동화 버튼을 한번 눌러줘요. 그러면은 그래서 확인 눌러주시면 팔레트 모양이 생겨요. 팔레트 모양을 눌러주면 오브젝트를 하나하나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모양을 눌러주면 다시 합쳐지고요. 색상별로 이렇게 합쳐지고요. 지금 검, 검은색, 검은색을 했기 때문에 이대로 자수기를 돌리게 되면 검은색이 두 줄이 돌아가게 돼요. 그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선 색깔을 하나를 더 추가해 줍니다. 항상 오브젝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펜 추가를 눌러서 색상은 아무 색상이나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박음질 라인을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 색상이나 바꿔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도형 팔레트를 눌러도 오브젝트가 서로 순서가 분리가 되죠. 그리고 어, 첫 번째는 가이드라인으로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솜, 솜을 할 거예요. 아니면 여기 솜을 하고 원단을 올리고 이렇게도 순서를 정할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하나를 복제를 해줄게요. 복제를 해주고 삼 번 오브젝트의 색상도 아무 색상이나 바꿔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창구멍을 내줄 건데요. 음, 창구멍은 여기를 스티치를 한번 뚫어줘야 되죠. 뚫어줘야 되는데 노드 편집을 할 거예요. 지금 선택한 상태에서 노드 편집을 누르게 되면 지금 직사각형이 둥근 정도와 길이와 중심점 이 세 가지가 표시가 되고 다른 노드를 지금 만들 수가 없어요. 왼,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도 아무것도 안 떠요. 이럴 때는 이제 굉장히 난감하죠? 이럴 때는 오브젝트를 선택, 오브젝트로 선택을 하셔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곡선으로 변환이 있어요. 항상 도형은, 어, 도형에서 노드 편집을 하고 싶으면 곡선으로 변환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곡선으로 변환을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노드 편집으로 들어가면 이제, 어, 핑크색 그 선으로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렇게 녹색의 점이 보이게 돼요. 그럼 여기서 창구멍을 이제 편집을 해서 창구멍을 뚫어줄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창구멍을 어느 정도 내야 되는지 또 감이 안 오실 수 있어요. 그러면 항상 지금 저희가 티매트를 만들잖아요. 여기서 항상 확대를 백 퍼센트로 해서 실제 내가 사용하는 티매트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항상 가늠을 해 보시는 게 중-, 중요해요. 그래서 창구멍이 나는 얇은 원단으로 해서 뭐, 뭐 뒤집는데 문제가 없다 하면 창구멍을 좀 작게 내주셔도 되는데, 어, 두꺼운 원단을 이용해서 할 거면 창구멍이 약간 큰 게 뒤집기가 편하죠. 저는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내줄 건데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여기 중심점을 기점으로 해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부분에 한번 창구멍을 만들어 볼게요. 한 이백 퍼센트 정도로 다시 한 다음에 여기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주면 여기서 아웃라인 분할이라고 나오거든요. 여기서 끊어줘야 돼요. 아웃라인을 분할해 줄게요. 이렇게 끊어주면 빨간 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줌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빨간 점이 두 개로 아웃라인이 분할이 되었어요. 근데 지금은 점이 하나만 끊겼죠? 어, 가운데 부분을 뚫어주려면 하나를 더 분할을 해줄게요. 윗부분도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아웃라인 분할 하면 여기도 점이 두 개가 되었죠? 가운데 안쪽에 있는 선, 분할된 선을 지워줄게요. 다시 마우스 오른쪽 클릭, 노드 삭제를 누르면 여기 가운데 선이 깨끗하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인더후프 파일은 끝입니다. 네, 너무 간단하죠? 창구멍이 지금 인더후프 파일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포인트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창구멍 자수는 마무리 자수이기 때문에 스티치를 조금 단단하게 바꿔줄게요. 지금 러닝 스티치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스티치 종류를 눌러보면 더블 스티치, 트리플 스티치, 또 다양한 스티치들이 나와 있는데, 아, 단단하게 두 번 박음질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 마지막은 더블 스티치로 바꿔줄게요. 길이도 수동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기본 길이는 이 점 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금 건드리지는 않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어, 티매트 파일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다른 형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다시 새 디자인을 한번 열어서요. 한번 다각형 모양도 한번 해볼게요. 다각형 모양을 눌러서 변의 수는 이번에는 한번 육각형 모양의 티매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육각형 모양의 티매트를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 선택 탭을 눌러주면 여기에 또 정보가 나오죠. 일단 채우기를 먼저 없애줄게요. 여기 페인트 통 옆에서 X 표시를 눌러주면 채우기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missing 아이콘 눌러서 후프 중심에 맞추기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너비를 지금 비례에 체크가 되어 있죠? 비례에 체크가 되어 있고 너비를 한 백십? 너무 작, 작아 보이는데요. 한번 백 퍼센트로 해서 한번 봐볼게요. 네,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조금 더 키워볼게요. 백십, 네, 백십오 정도 이렇게 하고, 어, 모양 맞추기에는 약간 시작 각도를 구십 도로 말고 사십오, 어, 영 도. 네, 이렇게 바꿔주도록 할게요. 조금 깔끔하게 바꿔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아까 그 모양도 괜찮기는 한데, 어, 여기 가운데에 이제 자수를 넣거나 아니면 모양이 있는 원단을 넣을 때 왠지 이 모양이 좀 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죠? 그리고 아까 똑같이 여기서 그대로 복제를 눌러주시고요.
오브젝트 순서 자동화를 해서 오브젝트를 분리를 해주시고 여기서 색상을 꼭 바꿔주셔야 돼요. 색상을 홈 색상이나 이렇게 바꿔서 아예 순서를 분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또 복제를 한번 누른 다음에 색상을 또 추가를 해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창구멍을 한번 내볼게요. 창구멍을 이 오브젝트 선택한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곡선으로 변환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노드 편집을 눌러야 이렇게 핑크색 선을 따라서 녹색 점이 생기죠. 이렇게 지금 백 퍼센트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창구멍은 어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쪽으로도 한번 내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내볼게요. 여기서 다시 이백 퍼센트로 확대를 해서, 음, 이쯤에서 아웃라인 분할, 아웃라인 분할 해준 다음에 가운데 있는 점에서 노드 삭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뚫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스티치를 더블 스티치로 바꿔주면 네, 이것도 간단하게 만들어졌죠. 어, 처음에 사실 처음 가이드라인이 필요하기도 한데, 음, 가이드라인은 사실, 어, 사이드를 고정을 해서 가운데 자수를 놓을 때는 원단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은데요. 그냥 프린트된 원단으로 할 경우에는 굳이 자, 음, 가이드라인이 필요 없을 때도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그냥 원단을 두 개를 겹쳐놓고, 어, 여기 창구멍 자수만 하면 사실 인더후프 파일은 끝입니다. 너무너무 간단한데 이런 육각형 모양을 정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음, 다각형 파일도 완성입니다. 어, 다음은 원형 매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도 새 디자인을 눌러서 이번에는, 어, 타원, 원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형도 이렇게 쭉 드래그를 해주시고 역시나 가운데 채우기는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프 중심에 맞춰주세요. 지금은 이제 대략 그렸기 때문에 오브젝트 선택을 눌러주시면 너비랑 높이가 아주 제각각이죠. 여기서 비례를 이제 체크를 풀어주시고, 어, 백이십에 백이십으로 맞춰줄게요. 이렇게 맞춰주고 후프 중심에도 잘 맞아있죠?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복제 해주시고 오브젝트 순서 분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또 간단하게 색상을 변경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도 복제를 해주시고 색상을 변경을 해줍니다. 이제 여기서 원형 매트의 또 문제는 뭐냐면요. 음, 창구멍을 내기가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여기 곡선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했던 방법으로 이렇게 똑같이 곡선으로 변환한 다음에 창구멍을 이렇게 내주셔서 마감을 해도 되지만 이게 곡선 부분이다 보니까 공그르는 부분이 자연스럽지 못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음, 창구멍을 내지 않고 하는 방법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 파일은 그냥 이대로 마무리 자수는 더블 스티치로 바꿔주시고 이대로 완성을 하도록 할게요. 완성을 하고, 어, 파일을 만들 때 여기 뒷면에, 뒷면 마무리 할 때 이제 뒷면을 뚫어서 창구멍을 내는 방법으로 할 거예요. 옆면 말고 네, 뒷면으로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인더후프 파일을 만들 때 그냥 네모 도형, 육각형 도형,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렇게 도형 하나만으로도 사실 인더후프 파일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티매트 파일이나 매트 파일 같은 거는 만들 수 있는데요. 음, 창구멍 없이 만들기 위해서는 또 뒷면에 창구멍을 내는 방법을 이용해서 하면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드는 전체 영상은 또 다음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 아티스틱 디지타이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간단한 티매트 파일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